여호와를 찬송함이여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찬송 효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본문 성경의 배경은 사무엘하 15장, 16장을 배경으로 다윗이 큰아들, 넷째 아들 압살롬한테 왕궁을 뺏기고 쫓겨나고 자기 부인들을 다 소실과 후처들을 왕궁에다 남겨놓고 혼자 몸뚱아리만 빠져나가는 그런 장면에서 찬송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이 온다고 찬송하지 않으면 그 고난은 내 앞에서 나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이 비참한 그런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압살롬은 잘생겼습니다. 정말로 훤칠하게 생겼습니다. 넷째 아들입니다. 왕이 될 수 없는 조건을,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기 분복대로 지파대로 가는 거예요. 너무 욕심내지 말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열심히 사명 감당하고 그 다음에 천국에 가면 얘야 박 목사야, 누군데요? 건수도 말이여 이리와. 참 수고 많이 했다. 내가 그때 2016년도에 너한테 말했잖아. 에? 400년 500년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잖아. 참 수고했다. 이 자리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자리를 내가 지켰다. 다른 놈들이 앉으려고 그래서. 그것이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이 땅에서 왕궁처럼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말씀 한 절 못 지키고 기분 나쁘면 찬송 안 하고 기분 나쁘면 순종하지 않으니까 어린아이 신앙으로 머물렀으니까 말씀도 3만 번 들어야 무언가 이해가 돼. 말씀도. 어린아이는 몇 번 넘어져야 제대로 걷는다고요? 3만 번. 설교를 들으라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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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고난만 생각했지 설교 3만 번 들어야 귀가 누구 말 맞다나 귓구멍이 뚫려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응? 어떤 분은 예배 3만 번을 드려야, 어떤 분은 죽는 그날까지 3만 번이 아니라 300번 드리다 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30번 드리다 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 심리적인 내적 치유가 3만 번 정도 실수를 해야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아요. 여러분, 싸울 때도 보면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으면 상대방에게 고맙다고 해야 돼요. 오다 내려주신 분한테 감사하다고 해야 돼요. 3만 번을 약분해서 지금 오라고 그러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다 따왔다고. 어? 어떤 분 예배 3만 번 드리고, 어떤 분 성경을 3만 번 읽어야 되고, 설교를 3만 번 드려야 되고, 순종을 3만 번 해야 되고, 사명을 3만 번 해야 되고, 감사를 3만 번 해야 되고, 헌금을 3만 번 해야 되고, 그래야 철이 든다는데, 그렇지 아니하고는 늘 자기가 주인공이 되어져서 교회에서 주관하려고 그래요. 그러니 얼마나 예수님이 안 계시면서 일을 하니까 얼마나 깝깝하고 힘들고 갈급하고 경쟁적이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베드로나 바울이 그런 거예요. 요한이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내 안에 그 사랑이 없으니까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보니까 다윗이 그냥 부쩍부쩍 비 오는데 자기 부인들 또 헛수셔 놔요. 압살롬한테. 당신 아버지 부인들을 다 당신이 밤에 데리고 자야 이게 승리하는 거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 들면 이상한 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교회 떠나라. 이렇게. 제가 원전 자료를 참 많이 사다 놔서 이제 맛배기입니다, 여러분들. 네? 없어, 시중에 가보면. 안 봐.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러는 가운데서 지은 시예요. 응? 악인에 대한 공의와 보응을 간구하는 시예요. 근데 이게 찬송으로 해요, 찬송으로. 응? 찬송은 뭐냐? 다윗이 찬송을 할 수 없는 환경에서 믿음으로 부르는 응답의 노래를 찬송이라고 그래요. 믿음으로 부르는 노래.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오늘 참 다윗이 여러분 70년 동안 살았는데 원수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죠? 원수들이. 첫째는 요압이 배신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생질이, 조카가. 두 번째는 아들이 배신했습니다. 압살롬이. 여러분, 아들이 취직하는 것도 지겨워 죽겠는데 여기는 아주 그냥 자기가 왕이라고 아버지를 내쫓아갖고, 내쫓는 것도 상관없는데 죽인다고 쫓아오는 거예요. 죽인다고.
사실 교육을 잘못했죠. 여러분, 가정교육, 신앙교육을 잘못하면 나중에 자식들한테 마귀가 덤태기 쳐서 다 보복당해요. 별거 별거를 안 먹고 애껴서 줘도 나중에 다 보복당하는 것이 다윗을 봐서 알잖아요. 여러분 교육을 잘 시키시길 바랍니다.
아멘.
게다가 또 장인어른도 배신을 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 정략적인 결혼이 좋지 않은 거예요. 아, 저 집 잘 살으니까 그냥 보내야겠다. 귀신이 들어가서 순식간에 망하게 만들어요. 어? 단 하나의 조건이 있다면 하나님 음성입니다. 너 그 집에 선교사로 갈래? 오늘 제가 사모님 카카오 스토리 그 선교사님들이 죽으면서 한 명언들을 저도 다운받아 놨는데, 여러분이 겪는 고생 다윗에 비하면 이 고생의 고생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생 아니잖아요. 지 잘못해서 망하고 지 잘못해서 안 되는 걸 왜 너무 탓합니까? 여러분 신앙교육을 안 시키면 다윗처럼 이렇게 당해요. 어? 아무것도 없이 밤에 쫓겨가면서도 훌륭한 게 뭐냐? 하나님을 찬양해요.
아멘.
예? 그럴 때 여러분 사무엘하 18장에 요압이 외삼촌한테 죽어요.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상수리 나무는 1m도 안 돼요. 무식한 압살롬이 막 도망가다가 상수리 나무에 목에 딱 걸렸는데, 머리에 걸렸는데 요압이 그냥 목을 탁 쳐가지고 다윗전하 바샤르입니다. 바샤르입니다. 다윗의 넷째 아들 목을 따갖고 온 것이 복음이 돼요. 바샤르. 그러니까 다윗도 이해가 안 돼요. 주변의 사람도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두 가지입니다. 마귀 나가는 거는 능력을 받은 사람을 만나서 마귀를 쫓든지 그 사람이 죽든지.
아멘.
예? 여러분 죽을래요? 능력받은 죄종한테 여러분 마귀를 쫓겨낼래요?
능력받은 주님께 쫓아요.
권사님 겁나서 금방 얘기하네. 이제 끝나도 되겠네.
아멘.
예? 이렇게 보면 여러분 이렇게 보면 요절 마귀, 급사하는 마귀, 돌연사 마귀가 보여요. 어제 어떤 분 상담에 뭐가 보인다 그랬더니 뭐가 보여요? 그랬더니 뭐가 보여요? 예? 자살 마귀가 보여요. 호시탐탐 돌아서 코 쑤시면 금방 죽어요.
여러분 섭섭할 때 섭섭한 거 대부분 이기는 사람은 이기는데 지는 사람은 백전백패예요. 어? 이겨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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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간단하게 제목만 하고 찬송합니다. 찬송의 효과. 그죠? 이렇게 어려워도 어떻게 하죠? 찬송했어요.
아멘.
우리는 자식이 학교 떨어져서 나가 죽어라 이러고 뭐 조금 뭐라게도 너를 낳고 내가 미역국을 먹었다 이러는데, 여기는 자기 부인 다 뺏어가, 나라 뺏어가, 왕궁 뺏어가, 아버지를 빨개 벗겨서 내쫓어. 다윗보다도 깝깝한 형편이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루아침에 그 높은 데서 그냥 내려왔잖아요. 그때 찬송하면 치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찬송을 봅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 뜻은 원전에 보면 바루크 아도나이라고 나와요. 바루크 아도나이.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기선 예호샤바가 아니고 아도나이, 아도나이. 주님. 가령입니다. 단순하니까. 다윗이. 그죠? 여러분, 단순하지 않은 사람들이 늘 뭘로 기록됩니까? PL형으로 기록, PL형. 계속 잔소리를 해요, 하나님이. 계속. 그죠? 갈령은 능동 때 단순함이라고 했죠? 수동형, 하나님 해주시는 거죠? 분사. 분사는 뭐냐면 한정된 기간을 계속 해주는 걸 분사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모세를 40년 동안 불렀어도 못 들었어요. 모세야, 모세야, 이곳은 거룩한 곳이다. 이렇게 불러도 못 들은 거예요. 분사형으로 기록됐으니까. 여러분들도 주의 종이 계속 하다가 어느 기간 지나니까 포기해버려요. 그걸 분사라고 그래. 예? 계속 집사님 이렇게 하세요, 권사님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어느 날 갑자기 탁 끊어버려요. 그걸 분사라고 그래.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직역을 하면 통치를 받는 분께서 찬송을 받으셨다. 나를 통치하시는 분께서 나의 찬송을 받으셨다.
아멘.
네? 더 구체적으로 하면 통치를 하시는 주님께서 무릎을 꿇는 것을 받으셨다. 내가 무릎을 꿇는 것을 받으셨다.
아멘.
네?
그 다음에 통치하시는 그분께서 내 예배 드리는 것을 받으셨다.
아멘.
그러니까 어린아이 예배는 3만 번 드려야 그게 연습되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에? 여러분 예배 얼마나 드려야 3만 번 안 채신 분들 많을 거요. 주일날만 예배 드리신 분 평생 죽을 때까지 해서도 3만 번 못 채워요. 왜요? 바쁘대요. 주님이 명령했는데 바쁘대요. 그죠? 그 다음에 통치를 하시는 분께서 내가 비는 것을 받으셨다. 그 다음에 통치를 하시는 분께서 내가 축복하는 것을 받으셨다. 이것이 바르크 아도나이예요.
아멘.
지금 성경은, 우리나라 성경은 여호와라고 했지만 주님이죠. 주님. 주님. 그 다음에 כי שמע, כי שמע. 들으심이로다. 지금 개역 성경에는 그런데 들으심이로다 그런데 직역하면 왜냐하면 그가 들어주셨다.
아멘.
왜냐하면 그가 예언해 주셨다. 왜냐하면 그분이 깨닫게 하셨다.
아멘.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응답입니다.
아멘.
깨닫는 것이.
아멘.
아유, 저놈의 잔소리, 저놈의 잔소리. 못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오다 주신 분은 환장하죠. 그러다가 이제 분사형으로 가고 말아요. 참. 저렇게 날마다 싸우는데 뭐. 그러면 이 땅에 행복이 없어지고 하늘에 상금이 없어져. 주의 종이 여러분 분사형을 거둬들이는 날 이 땅에 행복이 없어지고 하늘에 상금이 없어져요. 그죠? 아유, 그런 거 잔소리 안 들어도 좋아. 좋기는 뭐가 좋아. 이제 관심이 끊어졌는데. 네. 직역이면 그거예요. כי שמע. כי שמע. 키라는 말은 접속사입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죠? 여러분 어디에 접속이 됐습니까? 그죠? 교회에 됐습니까? 세상에 됐습니까? 영적인 것에 됐습니까? 육적인 것에 됐습니까? 그죠? 대부분 다 환경에 접속하고 살아가요. 부자래야 그럼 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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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워. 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카리스무스. 신들이 누리는 행복을 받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כי שמע 있죠? כי שמע. 접속사 가령 완료, 남성 단수로. 그 다음에 내 간구하는 소리를, 이게 콜 타하 누하이, 콜 타하 누하이. 이것이 단축형 문장인데 요건 뭐 직역하면 어떻게 되느냐? 나의 은혜의 탄원을, 이런 뜻이에요.
나의 은혜의 탄원을.
아멘.
더 쉽게 하면은 내가 은혜 받고 구하는 것을.
아멘.
그러니까 기도가 먼저가 아니에요. 은혜가 먼저예요.
아멘.
에?
아멘.
은혜 받지 않고 기도하려면 아주 죽는 것 같아요. 기도 시간이.
아멘.
에? 아주 기도를 하면 환장하는 것 같은 거예요. 왜? 은혜가 없으니까. 에? 뭐, 그죠? 하란 말은 정관사잖아요. 오늘 보면. 그래서 이 원형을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형을 보면 타하누이 하이라는 원형을 보면 타눈입니다. 타눈. 하나님의 소리 듣다고 그랬습니다. 가까워지다, 호의를 베풀다. 하나님이 가까운 거, 하나님이 가까워진 거, 교회가 가까워진 거, 주의 종이 다가가는 걸 뭐라고 그런다 오늘 보니까 은혜라고 그래요. 은혜. 내가 그렇게 그걸 안 해도 계속 와요.
아멘.
하나님의 사자로. 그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자로, 예수님의 사자로 가는데 저쪽에는 간섭하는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그게 이제 분사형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분사형이. 여러분 받아들이는 사람을 좋아할까요? 안 받아들이는 사람을 좋아할까요?
받아들이는
그렇죠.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가까워지다, 호의를 베풀다, 주다, 베풀다, 불쌍히 여기다, 피해령으로 수락할 수 있게 해주다. 계속 은혜도 여러분 괴롭혀 갖고 주는 거예요. 네?
아멘.
명사로서 은혜, 그 다음에 좋다, 가련하다. 그래서 직역하면 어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줘야겠다고 진심으로 느끼다. 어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줘야겠다고 진심으로 느끼다.
아멘.
지금 누가 느낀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오실 메시아 그분께서 다윗이 잘못도 많이 했지. 남의 부인 막 데려다가 그렇게 하고 사람도 죽이고 인구조사도 하고, 에? 하지 말라는 것도 했어요. 그런데 회개를 잘해서 그거를 하나님이 기억을 안 해. 그리고 합헌자라고 그래.
아멘.
여러분 한 번 충성하고 한 번 효도하면 잘못한 거 기억해요, 안 해요?
아멘.
제가 땅 사준 거야, 제가 집 사준 거야, 제가 이렇게 한 거야, 막 이러잖아요. 부모님들도. 어? 여러분도 이번이 마지막 기회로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분사형이 안 끝나.
아멘.
나는 이게 원전을 보면 뭐 설명할 것도 없고 깔 것도 없어. 당신 피해령인데 안 하려면 그만둬 그러는 거예요, 이제. 예? 이제 그만 간섭해, 피해령으로. 어? 예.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누구죠? 다윗. 필요한 게 뭐죠? 왕궁이 회복되는 거.
나라.
나라가 회복되는 거. 그러니까 압살롬을 죽여버려요.
쳐버렸지.
어떻게 죽여요? 여러분, 고모부가 조카를 죽이는데 망설였을까요?
머리 길러.
망설이지 않았을까요?
망설였겠죠.
망설임이 없이 찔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망설임 없이 찔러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죠? 야, 요거 봐줘야 되는데 남편한테 들어왔네. 남편에게 들어온 귀신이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그러다 덤푹 나도 뒤집었어요. 네? 여보, 그거는 이런 거예요. 당신 하늘나라 가서 상금 받고 싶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죠? 여러분, 행복은 자존감 회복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한대요. 그래? 아, 당신 기도가 올라가서 그런지 나도 그걸 느꼈어. 아, 오늘 출근하는데 예수님이 나타나갖고 얼마나 은혜를 주는지 내가 그냥 울고 갔어. 그냥 눈물이 나. 1000번을 불러도 막 눈물이 나. 내가 어떤 집사님을 기도하는데 그 미련탱이 기도하는데 막 눈물이 나. 고생할 줄도 모르고 글로 가는 거 보면 막 눈물이 나. 누가 은혜 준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은혜 준 거예요. 은혜 주면 어린아이 같이 되어져요.
아멘.
네? 어린아이는 필요한 사람이 딱 한 분입니다. 엄마.
아멘.
엄마. 엄마! 응 하면 응 간 줄 알아. 엄마, 응, 배고픈 줄 알아. 엄마, 아, 엄마 바늘 찔는 줄 알아. 어? 여러분 다 모르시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관계가 그렇게 빗나가지요. 이거 안 하면 나중에 안 나갈 겁니다. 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멘.
어? 이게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직역하고 마칩니다. 내가 찬송할 때 내 마음에 은혜를 주셔서 그것을 구하였더니 주님이 들어주셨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네? 효과 한 가지 불러주고 찬송합니다. 이제 효과. 라틴어 원전에 찾아보니까 effectus, effectus. 수표를 재산으로 봤다.
아멘.
유가증권을 봤다. 어음으로 봤다. 재산이 완성되다. 이것이 효과예요.
아멘.
네? 아니, 찬송을 하면 그렇게 길이 길이 뛰고 다윗이 이제 쇠약해지니까 다 압살롬한테 줄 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이 교회 와서 재벌이라고 하면서 헌금하면 다 그분한테 줄 서는 게 망하는 거예요.
아멘.
은도 금도 그 사람 거래요? 예수님 거래요?
예수님 거.
예수님 건데 주의 종한테 맡겨놨어요. 다. 네가 마음에 드는 자에게 주거라.
아멘.
손 한 번 올려주는데 손 얹는 것도 여러분 주의 종 마음에 따라서 가는 거예요.
아멘.
이분은 좀 귀신 좀 더 늦어가지고 홀딱 홀딱 와카셰크나머셔 이렇게도 될 수 있어.
아멘.
이거 뒤집어질 때 확실히 뒤집어져야지 설미친 사람들은 다루기가 어려워요.
어? 아주 걸리려면 걸리려면 암 사기로 가가지고 주의 종이 손을 들 때 치료가 되든지, 아니면 정말로 급살 맞아갖고 돌연사 돼가지고 손 깔딱깔딱 넘어갈 때 주의 종이 손 얹어갖고 살든지. 에? 여러분 신앙생활을 깊이 들어가 보면 아주 재밌고 아주 두려워요.
아멘.
에?
아멘.
정말로 재밌어. 말씀 한 절이 얼마나 꿀송이지. 정말로 제가 다시 유학 간다면 나 이스라엘로 가.
아멘.
미국으로 안 가. 미국으로 안 가.
아멘.
에? 그래서 우리 아들은 이스라엘 좀 갔다 오라고 그랬어요. 돈 줘서 여행 가라고. 에? 에. 그러니까 여러분 3만 번을 넘어져도 안 되는데 지금 이 시간 넘어졌다 일어나셔서 수표를 재산으로 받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